왜?
불 붙었다.
아이고.
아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입 유튜버 박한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친구 신혼집에 지금 몰래 들어왔는데요. 사실 오늘 제 친구 세암이 생일이라 얘가 옛날부터 제가 친구들 원래 뭐 챙겨주고 이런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생일 한 번씩 이렇게 챙겨주고 했었는데 자기는 생일을 한 번도 챙김을 받아본 적이 없다고 하도 칭얼칭얼 대가지고 제가 이렇게 지금 생일 챙겨줄 거리들을 준비해가지고 몰래 와이프한테 비밀번호를 받아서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제가 막 이런 것도 다 준비해왔거든요. 세암처럼. 네, 제가 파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루 왔다 갔다 하는 거. 좋아하네.
서프라이즈!
민지는 어딨냐?
아, 민지가 그러니까 안 왔잖아. 내가 좀 기다리라고 했잖아. 왜 이렇게 사람 말 안 들어 이 새끼야.
내가 언제 했어?
아이 씨, 나 오늘 3시에 와서 나 혼자 다 했어. 이거 3시간 반 동안 한 거야.
아 진짜로?
그래, 아까 나 출발한다고 할 때 이미 니네 집이었어 이씨.
그게 뭔 말이야?
나 아까 엄마하고 출발한다고 할 때 이미 니네 집이었다고.
쇼를 해놨네. 쇼를 해놨어.
이 새끼야, 이런 거 해준 친구가 어딨냐? 어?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세암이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